오늘 점심. 이날은 코스트코에 방문했습니다. 가족들끼리 먹을 장을 보러 갔어요. 제일 먼저 강아지 간식을 샀고요. 그리고 고기도 여러 종류 샀습니다.
따뜻해. 속이 따뜻하면 익은 거지 뭐. 소고기 바짝 익혀서 먹진 않잖아.
오늘 점심도 단백질 음료 먹어주겠습니다. 이날 저녁은 삼겹살 구이를 먹었어요. 양배추 쌈이 있어서 갈치속젓을 꺼내서 같이 삼겹살과 쌈 싸 먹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총각무도 팔길래 사왔는데요. 총각무는 비비고 총각무였어요. 근데 엄마가 먹어보고 말씀하시는 게 노브랜드 총각무가 더 맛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총각무 살 때는 노브랜드에서 사올 것 같기는 해요. 처음에는 비비고에서 사온 것도 맛있다고 했는데 점점 익을수록 노브랜드 총각무가 더 맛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무튼 이날 저녁도 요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침. 오늘은 가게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책은 3회독하는 중인데 1, 2회독에서는 밑줄을 치면서 읽었고 3회독 때는 지우개로 밑줄을 쳐놨던 거를 지워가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끝나면 4회독부터는 문제를 풀어보려고요. 제주도에 다녀온 이후로 완전히 입이 터져버려가지고 나름대로 조절을 한다고 하면서 체중을 조금 조절을 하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날따라 맘스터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맘스터치를 시켰죠. 오빠가 요즘 땡겨요 어플을 쓰고 있는데 땡겨요 어플은 쓸 때마다 쿠폰을 많이 주잖아요. 이날은 세트를 넘어서서 세트에다가 이제 통 닭다리까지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매장이 가까워서 배달도 좀 빠르게 온 그런 상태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튀김옷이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 맘스터치에서 치킨은 핫사이 치즈 순살인가 그것만 시켜서 먹어봤었는데 후라이드도 꽤나 괜찮더라고요. 사실 생각해보면 후라이드가 맛있어야 치킨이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양념이든 뭐든. 닭다리 하나를 해치우고 그 다음에 바로 버거를 먹었는데요. 제가 시킨 버거는 딥치즈 버거였고 사실 싸이버거가 엄청 통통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버거를 먹기 전에 한번 이렇게 쭉 눌러줘야지 이게 먹을 때 그립감이 좋거든요. 꼭 그렇게 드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점심을 푸지게 먹어서 저녁은 좀 가볍게 단백질 파우더 먹으려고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이날은 오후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도시락으로 싸온 버팔로윙을 돌려서 먹었고요. 그리고 바로 일을 하러 나갔습니다. 요즘 돈은 안 되고 해야 할 일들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복숭아. 소마치 치킨.
이날 사실 치킨을 시켜 먹을 생각은 별로 없었거든요. 전날에 치킨버거를 먹었으니까. 근데 제가 쿠팡에서 2만 원짜리 쿠폰에 당첨이 된 거예요. 근데 유효기간이 딱 하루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치킨을 시켜서 먹었죠. 입 터짐을 하늘이 도운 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왜 도와준 건지 잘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이날은 소마치 치킨으로 저녁을 마무리했습니다. 제 잘못이 아니에요.
점심.
너무하셨네요, 아버님.
오늘의 저녁은 삼겹살.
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야채 먼저 먹기 위해서 케요네즈 양배추 샐러드를 먹었어요. 이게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야채 먼저 먹고 뭘 먹으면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안 먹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아무튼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 좀 갈치 속젓에 꽂혀가지고 그래서 양배추 쌈에다가 갈치 속젓을 계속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갈치 속젓이 고기랑도 궁합이 너무 좋고 약간 달짝지근한 양배추랑도 궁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매번 저녁을 먹을 때마다 이걸 먹고 있는데 나트륨이 다이어트에 안 좋긴 하겠지만 저는 대신에 밥을 안 먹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탄수화물이 없잖아요, 일단은.
멍멍이는 포도 못 먹어. 멍멍, 듣고 있어? 뒤통수만 보여주지 말고. 멍멍.
입이 터져서 대창을 시켰는데 제가 실수로 이걸 에어프라이어에 돌릴 때 프라이 모드가 아니라 드라이 모드를 해가지고 망했습니다.
다이어트 해도
근데 금방 올 것 같은데? 콜이 안 잡혀서 그럴걸? 콜 잡히면 금방 와.
짜장면 언제 왕? 배고파.
이날은 오빠 생일이어가지고 짜장면을 시켰거든요. 근데 분명 30분 안에 온다는 짜장면이 1시간이 다 되도록 안 오는 거예요. 집 앞에 있는 짜장면 집이었는데 이럴 거면 먹으러 나갔지. 아무튼 오래 기다려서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사실 코앞에 있는 짜장면 집인데 안 나간 이유가 집에 있는 겉절이랑 파김치에 짜장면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우여곡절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집에서 파김치랑 같이 먹긴 했어요.
내가 잘라? 오빠 생일 케이크인데?
누가 자르든 네가 잘라서 잘 배분해.
원래 생일 케이크는 생일자가 자르는 게 맞는데 오빠가 귀찮다고 저한테 시키더라고요. 심지어 케이크를 살 때 초 몇 개 드릴까요? 이러는데 오빠가 초 필요 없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케이크만 받아서 왔어요. 사실 어느 시점부터 생일을 챙기긴 챙기는데 그냥 생일 축하 노래나 이런 건 없고 그냥 맛있는 음식을 서로 나눠 먹는 게 저희 가족의 생일 잔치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음식을 같이 나눠 먹고 하루를 같이 보내고 이런 것들도 일종의 생일 잔치 아닐까요? 저희 가족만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요. 그냥 축하해주고 축하받고 그럼 된 거죠 뭐. 생일이 그렇게 특별할 게 있나요? 특별한 날인 건 맞지만 엄청 특별한 날은 아닌 것 같긴 해요.